안녕하세요. 골프 교실 시간의 최성수입니다.
안녕하세요. 송은정입니다.
아유, 이제 날이 좀 추워지고요. 아유, 연습도 못하고. 손정 씨 어떠세요?
저도 추워서 연습이 잘 안 돼요. 그래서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거든요. 뭐 요즘같이 그리고 부킹이 어려운데 어디 필드 나오겠어요?
하긴 추운데 하늘에 별 따기더라고요. 아, 그건 그렇고요. 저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 기억나시죠?
네.
소, 임팩트 시 손의 스피드를 기르기 위한 방법.
네.
예, 연습 많이 하셨죠?
네, 그렇게 연습을 해보니까 이 손의 스피드가 느껴지더라고요.
아, 그래요.
네, 그런데 최성수 씨, 이 스윙을 하는 그 골퍼들을 보면요, 어떤 분들은 이 드라이버를 아주 높이 이렇게 세워가지고 스윙을 하고, 어떤 분들은 이렇게 눕혀서 스윙을 하던데 둘 중에서 어떤 게 옳은 건지 모르겠어요.
네. 음, 음. 그 이렇게 높이 든다는 건 업라이트 스윙을 말하는 거고, 이렇게 옆에로 하는 것은 플랫 스윙을 말하는 건데, 어느 것이 좋고 나쁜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
네.
음. 오늘 이 시간 이걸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. 김학서 프로님은
네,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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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지금 얘기한 대로 두 가지 다 그것을 어느 하나를 고집할 게 아니라 자기 체형에 맞는 스윙을 자연스럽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.
아, 그런데요, 어떤 분들은 연습장에서 연습할 때요, 자기는 업라이트 스윙을 한다고 하면서 그것만 고집하는 분이 계신가 하면, 어떤 분은 또 플랫 스윙이라고 해가지고 그것만 연습하시는 분이 계시는데, 그건 잘못된 겁니까?
네. 아, 잘못된 건 아니죠. 키가 크고 좀 유연한 분들은 자연스럽게 업라이트 스윙이 됩니다. 또 반대로 키가 작고 뚱뚱한 사람은 또 플랫 스윙이 돼요. 근데 이제 그 중에는 자기가 공의 방향을 찾기 위해서 그 업라이트 스윙을 하는 분도 있고 또 플랫 스윙을 하는 분도 있죠.
아, 제 친구 중에 이제 김영훈 씨는 배가 나오니까요, <laughs> 플랫 스윙을, 아, 그래서 그렇군요. 이게. 아, 그런데요, 아, 플랫 스윙 그리고 업라이트 스윙을 위-, 이용해서 자기가 원하는 곳에 보낼 수가 있나요?
네. 아, 그러면요, 물론이죠. 어, 여기서 지금 업라이트 스윙을 하게 되면요, 볼이 높이 뜨면서 페이드 볼이 생깁니다.
그리고 이 여성분들은 대부분이 보면 업라이트 스윙을 많이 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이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건가요?
네. 여성분들은 앞가슴이 있기 때문에 그 업라이트 스윙도 아닌 바깥으로 드는 스윙을 많이 하게 되죠. 그래서 힘이 없기 때문에 내리찍게 되고 슬라이스 볼이 많이 생기죠.
네.
그런 경우에 조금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은 앞가슴 앞에 소-, 왼손을 얹어놓고 지그시 눌러줍니다.
네.
이렇게 돼서 백스윙을 해주게 되면 스퀘어 스윙이 돼서 좋은 샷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여성분들은 왼쪽 가슴 위에 왼팔을 이렇게 지그시 눌러주면서 백스윙을 하면 좋겠군요.
그렇죠.
아, 그렇고요. 그 업라이트 스윙을 하시는 분들은 높게 공이 뜨니까 페이드 볼이 되기 쉽고, 그리고 플랫 스윙 하시는 분은 공이 똑바로 낮게는 깔리지만 드로우 볼이 걸리니까 이 점을 생각하시고요. 그래도요, 뭐니 뭐니 해도 자기 체형에 맞는 가장 자연스러운 스윙이 좋다는 말씀입니다. 자, 여러분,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